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 우리 참 익숙하게 쓰죠. 근데 이 표현이 성경 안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삶, 어떤 정체성을 말하는 걸까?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 기회는 사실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신명기 24장, 그리고 시편 114, 115편, 또 이사야 51장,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1장, 이 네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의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다 각기 다른 시대의 다른 상황 속 이야기들이잖아요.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또 어떤 책임과 소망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인지 이걸 함께 발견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자료 신명기 24장을 딱 보면요. 이웃, 특히 좀 약한 이웃들에 대한 구체적인 책임들이 굉장히 눈에 띄어요. 예를 들면 추수할 때 일부러 좀 남겨둬라 이런 지침이나 품꾼 삯은 바로바로 줘라 이런 명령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착하게 살자 이런 권고 수준을 넘어서는 뭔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게 그냥 단순한 어떤 윤리 강령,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청사진, 뭐랄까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나라의 윤리요?
네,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는 그 큰 계명이 실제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흥미로운 건 당시 사회 기준으로 보면 이런 규정들이 상당히 좀 파격적이었다는 점이에요.
그렇겠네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어쩌면 세상과는 좀 다른 공동체를 만들어가도록 부름받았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아, 단순히 그냥 착한 일하라는 걸 넘어서 그 시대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제로 살아내라 라는 그런 부르심이었군요. 그럼 이제 시편 114편과 115편으로 넘어가 볼까요? 114편은 보면 자연 만물이 하나님 앞에서 막 반응하는 모습이 정말 극적이던데요.
그렇죠. 출애굽 때의 그 장면들.
네. 그리고 115편은 계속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라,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세상의 우상들이랑 대조를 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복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종류의 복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핵심은요, 단순히 뭐 물질이 많아지고 이런 풍요 그 자체가 아니에요. 핵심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그분의 임재, 그분의 도우심 안에 거하는 상태, 바로 그거예요.
아, 관계 자체가 복이다.
네, 시편 기자가 바로 이 점을 강조하는 거죠. 생명도 없는 우상이 아니라 역사를 움직이시고 또 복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분께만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그런 정체성을 갖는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복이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이사야 51장으로 가보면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여기는 포로기라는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 주시는 메시지잖아요. 위로와 소망.
네, 맞아요. 굉장히 암울한 시기였죠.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처럼 다시 회복시키실 거다. 이런 약속인데 내 말을 들을지어다 하시면서요. 이게 당시 백성들에게는 정말 실낱 같은 희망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사야의 메시지는 그냥 단순한 위로나 과거 영광 재현 약속 그 이상이에요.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던 그 시작을 다시 떠올리게 하시면서 그걸 단순히 과거 일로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과거의 일이 아니다.
네, 앞으로 올 회복, 심지어는 그 황무지가 에덴 동산처럼 변할 거라는 그 우주적인 회복의 어떤 패턴이자 보증으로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패턴이자 보증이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바로 이렇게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과 그 부르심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막 조롱하거나 상황이 어려워도 절망하지 않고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와, 과거의 사건이 미래의 궁극적인 회복을 보증하는 패턴이 된다. 이건 정말 놀라운 관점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성경에 정말 대미를 장식하는 장인데 여기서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이 선언과 함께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그려지죠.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 전체를 꿰뚫는 구속 이야기의 최종 목적지라고 할 수 있어요. 에덴의 회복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영원히 그리고 온전히 함께 거하시는 그 임마누엘 약속의 성취인 거죠.
임마누엘의 완성.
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미 시작되었고 그분의 다시 오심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이 비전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냥 저 멀리 있는 막연한 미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도록 이끄는 아주 강력한 소망이자 현재를 살아가는 동력이 되는 거죠.
와, 정말 이 네 편의 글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주네요. 신명기가 보여준 구체적인 사회적 책임, 또 시편에서 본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의탁과 찬양, 그리고 이사야의 그 흔들리지 않는 언약적인 소망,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 비전까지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 안에 다 녹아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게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정말 삶의 방식 그 자체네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네 가지 모습들 있잖아요. 책임, 그리고 복과 영광에 대한 이해, 또 언약에 기반한 위로와 소망, 그리고 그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 비전.
이 네 가지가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어쩌면 어떤 모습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신이 가장 깊이 공감하는 부분, 혹은 어쩌면 아, 이건 정말 도전이다 라고 느끼는 부분은 무엇인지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